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지금 저희가 침신대에 왔는데, 아내님 침신대 처음 오지?
네, 처음이에요.
우리가 올 일이 없었지.
그쵸, 그쵸.
네, 지금 이 침례교에서 캠프를, 연합 캠프를 하는데 선택 강의 중에 제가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오늘과 1박 2일 지내기로 했는데 얼른 일단 저희가 가야 되는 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침신대 진짜 대박이다. 아, 여러분 학교 진짜 대전에 우리가 이 학교 역사를 모르잖아.
네.
근데 위치가 되게 좋네요. 그지?
네.
실천하는 믿음, 도약하는 미래. 대박. 그러니까 여기가 허허벌판을 지었는데 알고 보니 신도시.
<laughs> 아, 신도시로 나중에 개발이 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야, 학교 다닐만 나겠다 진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 학교 진짜 멋있다. 이거 봐봐. 책읽는사자. 야, 너무 너무 잘해주셨네. 침례교 대학생 연합캠프. 이거를 같이 보자, 아내님. 강의실도 진짜 좋습니다. 지금 청년분들이 벌써 왔는데
여러분들이 인격적으로 아멘 할 수 있어요. 다시 성경 66권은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계시하신 진리 그 자체가 맞으십니까? 그러면 우리의 연애 결혼은 완전히 전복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는 숙소입니다. 저희가 선택 강의이긴 한데 내일도 똑같은 내용으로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여기서 숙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지금 숙소에 들어왔고, 저희들은 뭐 공부하거나 작업할 거는 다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내와 함께 이제 식사하고 다음 일정을 보내려고 합니다. 내일도 잘 마무리하고 이제 또 저희 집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케치를 좀 찍을 수 있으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본 집회를 참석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좀 애매해가지고 하여튼 좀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대전에 여기가 유명하다 그래서 이게 뭐라고 아내님?
김피탕.
김비탕?
김치 치즈 탕수육.
아, 김치탕, 김치.
김치 치즈, 김치 치즈 탕수육.
아, 야, 김피탕 대박. 이건 차돌박이 짬뽕이래요. 이건 꿔바로우 짜장면. 그래서 지금 캠퍼스 구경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했고 저희가 식사하러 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양손을 외치고 3분 정도 기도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어제 진짜 많은 청년분들이 오셔가지고 이게 선택 강의였잖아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이분들한테 진짜 궁금한 게 연애 결혼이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음, 음. 근데 좀 죄송하더라고. 그지?
네, 다른 이제 그 강의실들은 선교 관련된 거에 대해서
선교, 원래 선교를 가야 되는데.
선교 컨퍼런스 같은 그 캠프인데, 네.
음, 음. 근데 뭐, 일단, 근데 청년분들이 처음은, 아, 이제 연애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laughs> 약간 가벼운 마음으로 오셨을 것 같은데, 막상 제가 하는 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좀 본질적인 걸 말하니까 처음에 좀 당황하는 기류가 있어요.
<laughs>
당황하는 기류가 있다가 일단 그래도 나갈 때는 뭐 각자
그래도 네, 끝까지 집중을 되게 잘 들으시더라고요.
마음에 가져가는 게 있으시면 감사하죠.
네.
우리가 연애 결혼 멘토링이 그렇게 메인이 아니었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연애 결혼에 대한 주제로 지금 3, 4년째 하고 있잖아.
네.
근데 이거를 하면 할수록, 그리고 요즘에 막 젠더 젠더 하잖아.
네. 네.
그리고 이런 거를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 사랑이라고, 하나님이 사랑이니까 하나님이 사랑이시잖아. 그러니까 사단이 이 원액적 사랑을 변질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겉표면적으로는 연애 결혼은 그냥 곁다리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공부하면 할수록 아, 이게 본질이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저도 느낀 게 저희도 처음에는 독서 멘토링이 주였는데 연애 결혼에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 이게 진짜 니즈가 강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또 우리가 자체적으로 연애 결혼 멘토링 하면 이제 사람들이 잘 안 오잖아.
그쵸.
그러니까 할 얘기는 다 한 거지.
그쵸.
나를 보는 분들은 내 얘기를 다 3년 동안 들은 거고, 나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이게 3년 전의 반응을 지금 보이는 거지.
맞아.
하여튼 뭐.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 근데
근데 이제 저희가 연애 결혼 멘토링에서 막 연애 어떻게 하는 뭐 방법 이런 거 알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결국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그러니까 연애를 생각하는 방식이 기독교여야 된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기독교 세계관을 어쨌든 다시 세팅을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연애 결혼을 얘기하면서 세계관을 얘기를 하는 거지 사실.
그쵸.
연애 결혼을 어떻게 봐야 되고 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본질을 말하는데, 지금 다음 세대에게 계속 강력하게 말하는 게 쾌락주의적인 사랑이라고 하면은 그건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 본질적인 모습을 가장 그 핵심적인 것들을 변질시키고 우리가 진짜 단백질 덩어리처럼 살아가게 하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진지한 거야.
음.
그래서 여기서 이 처음에는 자크 데리다를 얘기를 해. 이항대립의 탈구축화 막 이런 게 있거든. 그리고 들뢰즈, 그 다음에 푸코야. 그러니까 이 세 명만 공부해도 왜 지금 사회가 지금 저쪽 사람들이 왜 저러고 있는지를 좀 알 수가 있는 거지.
음.
아침에 굉장히 중요한 챕터를 읽고 있는 거야. 하여튼 7월에 많이 공부해서 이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을 빨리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오늘은 여러분 비가 좀 안 오거든요. 그래서 캠퍼스를 좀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싶은데 이제 여기 캠프에 참여하신 분들이 캠퍼스를 왔다 갔다 하세요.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laughs> 들고 이러는 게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일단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어제와 똑같은 강의를 똑같은 강의실에서 하고 이제 바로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할 일을 또 하게 됩니다. 지금 저희가 학교 카페에 자리를 잡고 있고 여러분 보이시는 저기가 후문인 것 같아요. 근데 후문에 바로 편의점이나 생활시설 잘 돼 있고 여기로 이제 쭉 가면 뭐 대강당, 또 정문 가는 길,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건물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기숙사 건물이 있습니다. 기숙사 건물. 그래서 학교가 평지고 일단 학교가 평지라는 것부터 되게 좋고 저희들은 여기서 좀 책 좀 읽다가 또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강의동 이 건물에서 1시간 반 동안 하고 이제 돌아갑니다. 어제와 같이 크리스천은 어떻게 이성교제해야 할까? 라는 주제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적 단어가 뭐가 있죠? 영적인 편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세계관이 그래서 중요한 거다. 그러면 세계관은 안경이다. 그리고 무의식적 가치 판단의 준 것들이다. 그리고 내가 내 안경을 빼서 내 안경을 연구하지 않는 이상 어떤 내가 세계관인지 모른다. 여기까지 오케이? 만나보면 자꾸 상처받고, 만나보면 뭔가 이상한 것 같고, 만나보면 뭔가 아닌 것 같아. 왜 그래요? 이 사람의 옳고 이 사람의 인격을 판단하는 내 분별 필터가 뭔가 성경적이지 않거나 비일관적이거나 초보적인 수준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강연을 막 끝냈고 얼른 빨리 올라가야 이제 금방 도착하기 때문에 아내와 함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가면 책 읽고 또 강연 준비하고 열심히 제 또 일상으로 돌아가죠. 아내님 1박 2일 동안 어떠셨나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캔버스도 너무 좋고, 강의를 들으신 분들도 이렇게 하나같이 마음이 열려서 이제 잘 들으시고 개념을 잘 이렇게 뭐랄까 세우고 그러신 것 같아서 감사할 뿐입니다.
그지? 너무 감사 감사.
네. 또 너무 섬겨주셔가지고 또 캠프 하시는
그러니까 이런 행사나 컨퍼런스나 이런 자체가 스태프분들이 가장 빛나는 거야.
네. 맞아, 맞아. 이름도 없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죠. 진짜.
하여튼 여러분, 저는 지금 빵을 먹어서 목이 메어서 <laughs> 얼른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